안녕하세요. 저는 40대이고요. 아들 둘을 키우는 워킹맘입니다. 회사원으로 아이들 엄마로 살면서 저는 늘 시간에 쫓기듯 살았어요. 회사 일은 해도 해도 끝나지 않았고 퇴근을 하고 녹초가 되어서 집에 오면 정말 씻고 자는 것만 겨우 할 수가 있었어요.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어서 무조건 칼퇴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15분 시간관리 플래너를 만들었습니다. 저 한 칸이 15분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15분 워크플래너 쓰는 전체적인 방법을 설명을 드렸어요. 저는 이 플래너를 쓰면서 시간을 벌었습니다. 그리고 그 시간으로 돈을 벌었어요. 고수들은 돈으로 시간을 번다 하지만 저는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시간부터 벌어야 했습니다. 어떻게든 칼퇴를 해서 나머지 시간은 육아, 자기개발, 운동, 휴식에 쏟았고 또 유튜브, 가계부 출판, 돈 관리에도 시간을 쏟을 수 있었어요. 시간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졌어요. 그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느냐, 내가 잡고 쓰느냐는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. 저는 처음 15분 플래너를 만들고 한 칸 한 칸 일을 채우는데 칸이 남아서 깜짝 놀랐었습니다. 매일 허덕이며 일을 해도 일이 안 끝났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그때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. 마음이 허덕이고 있었구나. 한꺼번에 들이닥치는 일들에 멘탈이 나가 있었던 거구나. 실제로는 어딘가 새는 시간이 있구나. 그래서 오늘은 그 새는 시간, 그냥 흘려보내는 시간이 무엇이 있는지 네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. 여러분 끝까지 다 들으시고 흘러가는 시간 꼭 잡으시길 바랄게요. 첫 번째는요, 무슨 일을 할까? 무슨 일을 먼저 하지? 고민하는 시간이에요. 일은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거든요. 그러나 사람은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없어요. 하지만 우리는 그 많은 일들에 계속 마음을 쓰고 있죠. 그러면서 멘탈이 흔들려요. 이 일을 먼저 해야 할까? 저 일을 먼저 해야 할까? 이렇게 고민하는 시간이 생겨요. 그런데 결정을 잘 못 내려요. 어떤 일이든 중요하지 않은 일이 없거든요. 이 업무를 하다가 다른 업무가 또 걱정되면 다른 업무 조금 하다가 갈팡질팡하게 되죠. 결국 어떤 일 하나도 제대로 못 끝내고 허탈한 마음으로 퇴근을 합니다. 그래서 어떤 일을 먼저 할지 망설이는 시간, 그리고 앞일이 끝나고 난 다음에 무슨 일을 할지 고민하는 시간 없이 일을 쭉쭉 이어서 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울 거예요. 분명한 것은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없다는 것. 그래서 한 가지 일이 끝나고 다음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먼저 오늘 안에 처리해야 할 업무를 쭉 적어놓고 오른쪽 8시간표 안에 업무를 배치해 줍니다. 오늘 안에만 하면 되니까 오늘 이 시간표 안에만 있으면 돼요. 지금 당장 저 모든 일을 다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.
시간이 정해져 있는 일을 먼저 채워놓고 나머지 칸에 일을 또 채워줍니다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. 그 칸에 채워진 일을 하는 동안에는 다른 일을 생각하지 말고 15분씩 딱 집중해서 끝내야 한다는 거예요. 다음에 무슨 일을 할지 고민하는 시간 없이 칸에 적어진 일을 차례대로 해주면 됩니다. 두 번째 우리가 잡아야 할 시간은 자투리 시간이에요. 출근 직후, 점심시간 전, 퇴근 시간 전에 무심히 흘려보내는 시간이 많아요. 10분만 있으면 점심시간, 시계만 쳐다보면서 흘려보내는 시간이 있으셨죠? 그 시간 잡으세요. 칸에 할 일 적어놓고 일 하나 해치워버리는 거예요. 출근해서 옷 걸어놓고 커피 한잔하고 화장실 다녀오고 그렇게 시간 흘려보내셨나요? 그 시간도 잡으세요. 출근해서 15분 하루 계획을 세우시면 퇴근이 1시간 빨라집니다. 근무 종료 30분 전, 일이 손에 안 잡히셨죠? 그 시간도 꼭 잡으세요. 30분이면 15분씩 두 번 집중해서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. 치약을 끝까지 짜서 쓰는 것처럼 시간도 끝까지 알차게 써야 해요. 세 번째 우리가 잡아야 할 시간은 파일 찾는 시간이에요. 컴퓨터에서 업무 파일 찾느라고 시간 보내신 적 있으시죠? 돈이든 일이든 시간이든 물건이든 뭐든지 정리가 잘 되어 있어야 효율이 오르거든요. 파일 찾는데 시간 쓰지 마시고 바탕화면에 늘어져 있는 파일 폴더 어서 정리해 주세요. 정리할 시간이 없다고요? 네모칸 하나에 적으시면 할 수 있어요. 네 번째, 우리가 그냥 흘려보내는 시간은 바로 핸드폰을 보는 시간이에요. 저는 화장실에 갈 때 핸드폰을 놓고 가요. 가지고 가면 아무래도 더 오래 지체하게 되더라고요. 핸드폰 보고 싶으면 저 일을 빨리 끝내버리면 돼요. 그리고 점심시간에 실컷 봐요. 점심시간에는 밥 먹고 무조건 쉬거든요. 잠깐 눈을 붙이기도 하고 영상을 보기도 하고 책을 보는 날도 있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화장실을 갈 때 핸드폰을 놓고 가자. 지금까지 우리가 무심코 흘려보내는 시간 4가지를 말씀드렸어요. 첫 번째, 무슨 일을 할지 망설이는 시간, 두 번째, 자투리 시간, 세 번째, 파일 찾는 시간, 네 번째, 핸드폰. 이 시간들 이제는 꼭 잡아서 일 하나라도 더 빨리 끝내고 우리 칼퇴해요. 저 노란색 칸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